깡총 패밀리! 오늘 뽀미가 저희 집으로 가기로 했어요. 완전 밀렛에 취해서 잠이 들었는데 눈 뜨고 자네?
또 올라갈까?
아니, 너 왜 그렇게 타, 쳇바퀴? <laughs> 아니, 쳇바퀴 왜 그렇게 타는 거야? 야, 거기 왜 매달렸어? 야! 자기야, 이것 봐봐요. 얘 여기 철장에 매달렸어요. 철장에 매달렸어.
이거 나도 이렇게 본 적 있었는데.
이것 봐봐. 새로운 방법을 또 찾아냈어. 쳇바퀴 위로 이렇게 올라가. 와.
어떻게 저렇게 올라갔어? 대박.
<laughs>
어떻게 올라갔어? 저기로?
저렇게, 어, 저렇게 올라가.
어.
얘 똑똑하다.
깡총 두부랑 완전 차원이 다른데?
아이고. <laughs> 야.
아, 저기
아이고. <laughs> 놀이기구 타는 것 같지 않아요? 뭔가? 뽀미야, 일로 와봐.
더 투명해졌다.
<laughs> 뽀미 바로 올라탔어. 아야. 그렇게 올라오면 어떡해. 손가락 아프잖아. 뽀미.
난 깡총 두부만 먹었어.
뽀미가 몸집이 갑자기 엄청 불어났어요. 뽀미야, 너 왜 이렇게 살이 많이 쪘니? 먹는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. 배도 엄청 부른 것 같고 옆구리가 엄청 살이 찐 것 같아요. 흠. 뽀미 아가씨 왜 이렇게 살이 찌셨어요? 아가씨, 아가씨 배가 왜 이렇게 통통해? 아가씨 이것 봐요. 땅콩이에요, 땅콩. 맛있는 냄새가 난다, 그치? 배가 엄청 볼록해졌네? 젖도 많이 보이고. 아이고, 맛있는 거야, 그치? 아이, 국수 잘 드시네. <laughs> 볼에 그냥 넣어버렸어? 아이, 귀여워. 그게 볼에 다 들어가? 뽀미야?
저기 깡총 이건 안 갈라도 되나 봐.
갈아야 돼요.
뽀미야, 애기 울잖아.